와, 97이다, 레벨. 야가 좀마다 넘겨요. <목소리> 아, 한 I will c h 이거야, 저 아이유 노래 불러. 뭐 김한태 노래데요어 니미카 응, 한거 있어? 아이유가 부른 거 좀. 여섯 명 남았어 저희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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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래먹을거 같은데 무슨 우리 덩치 먹지 않을까요? 여기. round one beginning ring countdown avoid running or inside 간다 간다. 이고아이고 적확해. 님야

Hold 아, right on. Giving my shield to the charge. Don't 이 어장 아, 키라는 거지? 응. 저거. 저거가 왔어. 여기 오른쪽 아래. 가뭐 응? 여기로 갔다, 로 갔다, 아, 로 갔다. 갔다. 살리러 간다. 막상 길하지 않았어. 하나 했어, 하나. 하나 했 하나 리 아. 빨리 올까? 레이즈. 일단 힘들다. 지금 뭐하힘들다 훨씬 아퍼. 10사인트를 임. 40시에 올해. 40시에 올해. 40시에 올해. 40시에 올해. 40시에 올해. 40시에 올 완청한자로왕자어어자는 왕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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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왕자는 왕자는 거 같은데

I need any like that. Our stabilizer here. Level one. 아무도 안 먹었는데요. 가자. l e 대에 여기 떨어진 사람이 별로 없내어디 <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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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은 거야? <in> <laughs> 걸리가되게 무슨. Helmet here. e 아. 오 봤어 보고 있어. 어요리서몰어뭐 다른 멀리서 었어 이거 러 혼자 만나보다 근데 있어가지고 빠스러난 거야 레이스가 가야관건룸 없는데 벌써 8명밖에 안 남았네 걸터네이터야 no, 저쪽으로 저거 짚라인 설치해서 저 계곡 가는 거 추천해요 걸터네이터로 싸워야 돼 이렇게 있다 <laughs> 같은 좀 갖고 있어요. 아까 스피파이어도 누가 찍어줬구만. 나 총알이 없어서 스피파이어 안 먹었지. 음. 여기 있다. 돈두 yeah, 두, 두 명. 파슬리. 할 h o s t l spotted. 리소리 아, 우리구나. 우리 우리야, 우리. Hostile spotted. <laughs> <laughs> 주사기에 많은 사람. 사기 두 개. 네, 괜찮아요. 트랜피어 타고 한으로 갑시다. 그래요. 오케이. 네. 오케이. 네. 가져와. 탄창 <laughs> 필요한 사람 없지. 경량이 비리. 200발 있어요. 어디보 음... <laughs> We... 이쪽이 항상 사람이 적어. Let's e x p 우리 아까 있던 데포급 터졌어. 라라궁인지 뭔지. supply bin over 에 the b e n close range i'm optics here close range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using grapple ooh capsule is optics here close range no On this, on. supply bin there. Well, R301 here. Well, three. R Maps. Oh, light ammo here. Thank you very much. You dips. <laughs> dips. I'm <laughs> 나의 눈알도 날. 도나일 눈알도 나의 도나도나도나 아외쳐보못하는 자꾸 그 선수 너무해. 어느 팀이지? 너무해. 어우, 끼리끼리 노네 아주. 근데 내가 망했잖아. 너는 망하고 자식도 없잖아. 아니, 팩트만 얘기했었는데 왜 그래? 너도 망하고 자식 없잖아 그래그래 그래, 그래. 야, 망했대요 야쟤오더 피스키퍼 되게 잘 쓰나봐 한명 따가시겠는데? 아 아까도 킬러가 떴어 한두명 정도 얘네들 이쪽으로 올것 같거든 왠지 왠지 집으로 안갈것같아 안 힘들어요 히는다. 윙맨, 히어로. 히어어로히어어로 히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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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로어로 히어로. 히어어어 이거 사람같이 움직였어. 그림이나는 좀 사람같이 움직이는 어, 아니, 가가 프리 사람 움직임처럼 움직여. 마기어 <목소리> 패키지. 어, 옆에 끼죠. m i 더가다 죽었다. 그렇네. 한번가한정리했어리했어 e 분 n 면 눈치 싸움이지 이제? t h 운다 총소리 나는데? <laughs> 총소리 여러 개 들려. s <laughs> 这。 Only one other split frag out. One minute. The ring isn't far. there Contact. Rule Arc Star. Don't Star.

Charging my shields. Mm. Well, mm. okay, no. a l 응. 괜고 p 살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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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로가 오리 게이머가 프이머가 오리 유 게이머가 오리 유게가 오리 이머게이가오이머가 오리 유아이머가이오